안녕하세요. 지산등대입니다. 여기는 안양시 동안구 범계역에 위치한 에이스하이테크시티 범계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지식산업센터 호실 내부를 보신 적이 있나요? 지금 보시는 호실은 3면 코너 호실로 전용 50평입니다. 이 호실이 있는 층은 평면도에서 보듯 6호실 전용 160평입니다. 한 개층 전체 임대도 가능하고 호실별 임대도 가능합니다. 서비스 공간인 3면 코너 모습입니다. 서비스 공간이 3면이나 되어 특히 인기가 많은 귀한 물건입니다. 계속해서 2면 코너 호실입니다. 이 호실이 있는 층의 평면도입니다. 2면 코너 호실로 전용 24평입니다. 코너를 확장하여 실면적을 늘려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서비스 면적인 이면 베란다 공간입니다. 창밖 view도 훌륭합니다. 코너 호실은 건물 각 끝부분에만 위치하게 되어 있으니 소량입니다. 코너 호실 외에 일반 호실 모습입니다. 크고 작은 코너 및 일반 호실 임대 물건이 많이 있습니다. 안양의 사무실, 공장 등을 찾으시는 대표님들 전화문의, 방문 문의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